오히려 지금 10만 발의 포탄까지 지금 공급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러시아 완전 적대관계, 푸틴이 오히려 근거를 가지고 말한 겁니다.
푸틴은 어떻게 알았나? 무기 수출로 꼬투리 잡힌 한국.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와 탄약을 제공하기로 결정한 것을 알고 있다. 이에 푸틴 대통령이 한국이 우크라이나 지원을 차단하려 넘겨짚거나 우크라이나와 인접한 폴란드에 유독 수출이 활발한 한국 무기를 러시아가 견제하는 정도의 메시지로 해석됐다. 홍완석 한국외대 국제지역대학원장은 한국 무기 개발에 러시아 기술이 영향을 미쳤던 만큼 러시아 입장에선 적대적인 폴란드에 한국 무기가 수출되는 자체로 거부감이 상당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포탄 10만 발을 미국을 통해 제공한다는 거 아닙니까?
WSJ, 한국, 미국 통해 우크라군의 포탄 10만 발 제공. 한국이 미국과의 비밀 합의를 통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제공했다는 미국 언론의 보도가 나왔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10일 미국 정부 관리들을 인용해 미국이 한국으로부터 155mm 포탄 10만 발을 구매하고 우크라이나에 전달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최근 북한이 잇따라 무력 도발을 하며 한반도 긴장이 고조되고 있으나 미국 정부 관리들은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포탄을 제공하더라도 군사 준비 태세를 약화시킬 정도는 아니라고 밝혔다.
그래서 국방부가 뭐라고 하느냐면요. 우리는 미국한테 파는 것이지 미국이 뭐 어떻게 하는 건 상관이 없다 그러는데 여기
정부 포탄 10만 발 최종 사용자는 미국, 우크라 제공하냐, 한국의 155mm 포탄 10만 발을 미국이 구매하기로 하는 방안에 한미 국방장관이 원칙적으로 합의했으며 이 포탄이 우크라이나로 전달된다고 월스트리트 저널 이 보도했다. 한국의 우크라이나 살상 무기 우회 지원 논란이 일 수 있는 이 보도에 대해 한국 국방부는 최종 사용자가 미국이란 전제를 포탄 수출 협의를 하고 있으며 살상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하지 않는다는 방침은 변함없다고 밝혔다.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얘기냐면요. 무기는 반드시 이전 금지 조항에 서명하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폴란드 팔았는데 폴란드가 북한 팔 수 있잖아요.
네.
예를 들자면 극단적인 예지만 그래서 반드시 이전 금지입니다. 그걸 반드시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미국한테 안 넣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안 넣었다는 얘기죠.
그걸 러시아가 그러면 안 넣은 걸 모르겠습니까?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무기를 팔면서 어떻게 이전 금지를 안 합니까?
그래서 우크라이나군의 포탄, 그러니까 살상 무기를 제공한 게 된 거죠.
그럼요.
그게 드러난 것이고. 그래서 푸틴이 얼마 전에 뜬금없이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 제공하면 한러 관계가 파탄날 것이다라는 얘기를 한 게 근거가 있었던 거예요.
근거가 있었죠.
알고 있었던 거예요, 러시아에서는.
오히려 미국 백악관이 북한이 포탄하는 것은 그냥 루머처럼 얘기하고 아무 근거를 제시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 얘기가 이제 나올 줄 알고 미국에서는 북한도 러시아에 공급했다.
물타기 한 겁니다.
이 얘기를 한 건데 미국은 아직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중앙일보가, 심지어 중앙일보가 5월 10일 날 특종 냈었잖아요.
냈었죠.
미국이 네 나라를 우회 국가로 지정했습니다. 폴란드, 체코, 미국, 캐나다.
네.
단독 미국 물밑 제안, 한국산 무기 주면 대신 우크라 전달. 미국이 러시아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 한국의 공격무기 제공을 요청한 것으로 나타났다. 러시아의 반발 가능성을 감안해 한국이 공격무기를 미국에 주면 미국이 이를 우크라이나에 대신 전달하는 방식이다. 나토 회원국과 한국, 일본, 호주, 이스라엘, 스웨덴, 핀란드 등 미국의 동맹국과 우호국이 회의에 참석했다.
그러니까 폴란드 7조도 의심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미국산보다 싸고 좋다. K방산 수출, 이번엔 7조 폴란드, 대박. 한국의 방위산업이 폴란드에서 역대 최대 규모의 수출고를 올렸다. 방위사업체인 현대로템, 한화디펜스는 26일 폴란드 군비청과 K2 전차, K9 자주포 1차 이행계약을 맺었다. 현대로템은 2025년까지 K2 180대를 납품하기로 했다. 계약 액수는 합해 57억 6천만 달러다. 한국 방산 수출 사상 최대 규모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어떻게든 끝이 나겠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와 우리가 파탄 나게 만드는 이 관계를 어떻게 회복합니까?
아니, 자꾸 사람들이 균형이나 무슨 줄다리기 한다고 프레임에 집어넣는데 우리가 그렇게 한 적이 없고요. 한미동맹이 중심입니다. 근데 왜 우리는 지금 아시아에서 러시아와 중국과 맞닿아 있는데 왜 적대 관계로 돌아서냐고요.
왜 자꾸 중국하고 싸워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러시아하고 적대 관계가 돼야 되는 거죠.
미국의 가치가 우리의 모든 실리와 국익을 버릴 만큼 가치가 있는 건가요?
미국은 미국의 가치가 있는 것이고 우리 이익은 우리 이익대로 따로 있잖아요.
그럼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